아니 내가 한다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오늘 아니 시간이 많아가지고 바로 안 나가도 돼가지고.
아니 내가 한다. 내가 할게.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아유, 너는 맨날 이런 것만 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제가 할게요.
여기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가.
아니요, 다 했어요. 네. 네.
응.
그,
알았어. 그럼 내가 저기 밥 먹은 건 설거지 할게.
네. 아니 제가 할게요, 어머니.
아, 거기 잠깐 있고.
어머니 제가 할게요. 갖다 주시면 제가 할게요.
아, 내가 한다니까.
내가 잘해.
하지마, 하지마 그냥.
엄마 하세요.
내가 잘한다니까.
됐대. 여기 있는 거 많아. 저건.
아니 제가 금방 해요, 어머님.
내가 할게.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니 다 했어요.
아, 내가 한다니까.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이제 조금만 하면 돼요.
아유.
다 했어요, 어머니.
네가 한다고? 내가 할 건데.
아니 제가 할게요. 어머님 맨날 하시잖아요.
내가 할게.
오늘은 제가 안 나가도 돼가지고.
아유, 이리 줘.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내가 할게.
제가 할게요. 다 했어요. 오늘 안 나가도 돼가지고. 다 했어요, 어머니.
내가
비켜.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한다니까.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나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니야, 이럴 거면 내가 할게.
아니야, 어머니 어제도 계속 하셨잖아요. 제가 할게요.
뭘 계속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럼 내가 이거 좀 더 들어?
이럴 거면 내가 할게.
아니야, 다 했다니까.
할 사람도 많네. 내가 한다니까. 너 그럼 깨뜨리면 어떻게 하나?
아니야, 어머니 다 했어요. 아니, 안 깨뜨릴게요.
너 깨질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저 되게 잘해요, 설거지.
알았어. 너무 많아. 내가 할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많지 않아요. 아니 별로 안 많아요.
아유,
몇 개 안 되는데. 아니 금방이에요, 금방, 금방.
많다니까. 너 설거지는 잘 하긴 하더구만.
아, 저 잘해요, 어머니.
잘하는데.
잘해요, 잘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걱정돼. 내가 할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좀 쉬세요. 커피 한 잔 드세요, 커피.
커피? 그럼 네가 하고 뭐 하고 커피 타줘.
예, 제가 타드릴게요.
내가 할게. 네가 커피 타 그럼.
아니, 어머니 제가 할게요. 제가 다 했어요. 이거 보세요. 빠르잖아요. 그죠? 되게 빠르죠?
내가 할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가 커피 타줘 그럼.
어머니 다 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오늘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진짜 웃기다.
잘하네.
잘해요, 어머니. 저 진짜 빨라요. 그리고
응. 빨리.
제가 다른 거는 못해도 집에서 설거지는 많이 해봐가지고.
응. 이제 내가 할게.
아니, 어머니 진짜 다 했어요.
아유, 내가 할게.
아니 진짜 다 했어요. 이거 봐요. 다 했어요. 어머니 진짜 다 했어요. 이거 봐요.
아유, 뭘 다 해.
이거 보세요.
내가 할게.
다 했어요. 아니 다 했다니까요. 어머니 진짜 다 했어요.
힘들어. 너 아침 일찍 일어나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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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저 오늘 힘이 넘쳐요, 어머니.
어우. 아, 내가 할게.
아니 어머니 진짜 다 했다니까. 이거 보세요.
아이, 아이 비켜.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내가 할게.
아니 제가 다 했어요. 다 했어요.
힘들어.
다 했어요, 어머니. 다 했어요.
아유, 내가 한다니까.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어머니 이거 보세요. 다 했잖아요. 다 했어요.
아유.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어머니. 다 했어요, 진짜.
이거 고집 되게 세네. 내가 한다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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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했어요, 어머니. 진짜 다 했어요.
내가 할게.
아니 다 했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다 했죠? 다 했어요, 어머니.
알았어.